박 변호사님께 예, 여쭙고 싶은데 사일오 총선 때에 주목할 만한 현상이 재검표를 한 데가 을이거든요.
예, 예. 네. 네.
다. 연수을, 양산을, 영등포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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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거기에서 재검표 과정에서 너무나도 많은 부정선거의 의혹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맞지 않습니다. 네.
그것들을 전부 다 묵살해 버렸는데 이거를 지금쯤 와가지고 다시 재수사를 해서 아니면은 이게 잘못된 거다라고 해서 처벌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까?
네. 처벌할 수는 있죠. 수사만 하면. 왜냐면 지금도 고발을 할 수도 있고, 지금 뭐 예를 들면 파주 같은 경우에도 그 불송치를 했지만 또 불기소를 했지만 계속 항고를 해서 수사를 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하고 있고, 사실 뭐 범죄 지문들이 지금도 있잖아요. 개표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착수만 하면은 끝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지금 또 사일공이 또 엄청난 부정선거를 저질렀기 때문에 같은 패턴이고, 사일공 총선만 수사를 해도 그 이전의 선거 부정선거까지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사일오 총선 때는 이걸 증거보전 신청을 받아들였는데 이번에는 똑같은 조건으로 신청을 해도 대부분 기각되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다시 또 할 거고요. 증거보전 신청은. 그리고 지금 법원이 이제 끝까지 이제 개표 투표함도 열지 말자 이런 입장인데, 사일오 때와 또 다른 게 있다면 감사원과 국정원이 인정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때 뭐 몇, 몇, 몇 억을 청구했던 그 감정 비용을 지금 국정원이 안 써도 되게끔 해줬어요. 그냥 다 조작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줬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번에 감사원 감사, 그 뭐 권익위 조사, 그다음에 이제 경찰, 검찰 조사까지, 수사까지 다 같이 들어가가지고 대법관들이 손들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권순일을 빨리 구속시켜야 됩니다. 대법관을 구속시키고 수사가 진행되게 해야 저 대법관들이 아, 잘못하면 큰일 나겠구나. 그리고 권순일이 분명히 선거, 부정선거와 연관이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언론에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서울신문에서 계속 연일 특종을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부정선거만 얘기해주면 끝나는 문제거든요. 이제는. 그렇게 해서 여론에 밀려서 저 대법관들이 자기 양심과 주변 지인들한테 욕을 먹어서 이제 아, 이거 인용시키고 선거 무효 해줘야 되겠다라고 판을 그렇게 까야, 깔아야 됩니다.